일할 때는 100달러, 잠잘 때는 200달러.
혹시 이 영상을 처음 보셨다면 제 채널의 모든 영상을 정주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양 잡스입니다. 여름이 다가와서 시계를 하나 사야 되는데 쓸데없는 소리 했고요. 블로그 하시다 보면 사진을 좀 넣으셔야 되는 상황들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저작권이 걱정이 되는 겁니다. 예전에 뭐 네이버 블로그 같은 거 하실 때 혹은 개인적으로 SNS를 하실 때는 뭐 그렇게 걱정 안 하셨을 거예요. 근데 애드센스가 관련된 티스토리를 하시다 보면 상업적 이용을 위한 사진에 대한 걱정을 이제 합니다. 그쵸? 이제 돈을 버는 거니까. 그래서 이미지를 어디까지 써야 되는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미 영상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저에게 신뢰를 보여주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궁금해 하시는 게 연예인 사진일 거예요. 연예인의 이슈 기사들을 쓰실 때 사진을 이제 쓰셔야 되는데 하지 말아야 되실 게 있습니다. 사진 작가나 사진 기자들이 찍은 사진 있어요. 그런 거는 쓰시면 안 돼요. 그거는 정말 위험합니다. SNS든 어디에 있더라도 작가들이 찍은 사진 같은 경우는 쓰시면 안 되고요. 인스타그램도 보면 연예인 본인이 이렇게 찍었거나 친구들이랑 찍은 사진도 있지만 어떤 잡지 화보나 이런 것들 중에 잘 나온 거 올려놓은 거 있잖아요. 그런 사진은 피하십시오. 그리고 뉴스 기사들 보면 사진 자료가 있고 그 밑에 본인들의 신문사나 뉴스 매체에 마크가 찍혀 있는 사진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쓰시는 경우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그 두 개는 절대 쓰지 마시면 말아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는 게티 이미지라고 국내 이미지들 중에 가장 우리한테 친화력 있는 이미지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는 유료 사이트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거기서 보도자료 사진을 찍지 못하시는 분들이 거기서 가져와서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절대 쓰시면 안 돼요. 돈 주고 사온 사진은 쓰시면 안 됩니다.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연예인 이슈를 쓰실 때 인스타그램과 같은 페이스북, 트위터와 같은 곳에 있는 SNS에 개인적으로 올라온 내 사진입니다. 그 사진 같은 경우에 이런 생각을 하죠. 연예인 얼굴은 공인이니까 그냥 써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근데 몇 가지 차이가 있어요. 공인이라서 초상권의 영향을 받지 않는 거하고 상업적 이용으로 가능한지하고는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같은 개인을 누가 찍었습니다. 찍었는데 우리 얼굴을 어떤 사람이 허락도 받지 않고 자기 트위터에 계속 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안 되죠. 우린 일 개인이고 공인이 아니기 때문에 초상권 영향을 받습니다. 그런 용도로는 연예인들은 보통 문제를 제기하지 않아요. 근데 상업적으로 이용하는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보세요. 내가 무슨 장사를 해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떡볶이 장사를 가게를 열었습니다. 근데 프랜차이즈가 아니고 그냥 동네에 개인 떡볶이, 잡스 떡볶이집 연 거예요. 근데 이제 연예인은 쓸 돈이 없고 연예인을 쓰고 싶고 해서 유명 연예인, 여자 연예인, 남자 연예인의 사진을 인스타그램 같은 데서 이렇게 오려와가지고 교묘하게 오려와서 포토샵은 잘 하니까 예를 들어서 다 화질을 살려낸 다음에 그거를 내 포스터에 썼습니다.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혹은 입간판에다 썼어요. 잡스 떡볶이 하고 또 연예인 사진 딱 올렸습니다. 백종원 골목식당이 먹는 걸로 유명하니까 백종원님의 사진을 같이 넣어놓다든지 아니면 같이 나오는 정인선 배우님의 사진을 써서 마치 그 배우가 내 가게를 홍보한 것처럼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왜요? 그 사람의 허락 없이 돈 버는데 이 얼굴을 이용한 겁니다. 그러면 안 되겠죠. 자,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우리 티스토리 블로그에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 티스토리 블로그 왜 하십니까? 일기 쓰시려고 하시는 건 아니죠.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돈을 벌려고 하는데 거기에 다른 연예인의 사진을 무단으로 갖고 와서 홍보를 한다. 그러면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그런데도 우리가 쓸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뭐 지난번에 종합소득세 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뭐 법적인 거를 말씀드릴 그런 입장은 아니지만 티스토리 블로그 우리가 해야 되는 것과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알아본 것들이 있어요. 저작권법에 보면 다른 사람의 그런 사진을 이용할 때, 공인들의 사진을 이용할 때 보도, 비평, 교육, 연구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거는 괜찮다. 공익적인 목적에서는 괜찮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블로그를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보도, 비평, 교육, 연구 4개 다 할 수 있겠네요. 대부분 다음 이슈 블로그 같은 경우는 이슈가 되는 뉴스 관련된 내용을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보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 형식으로 사진을 사용한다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법적인 문제를 제기해도 다퉈볼 만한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보도는요, 인용이랑은 달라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기자가 글을 썼어요. 근데 거기 있는 기사의 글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었어요. 이거 보도입니까? 내용은 보도지만 아니죠. 잘못된 거예요. 남의 거 그냥 가져온 거예요. 제가 쓴 글을 누군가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갔습니다. 보도인가요? 그렇지 않죠. 인스타그램에 어떤 연예인이 자신의 심경을 밝혀놨습니다. 사진과 심경을 밝혀놨는데 사진 그대로 갖고 오고 내용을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보도입니까? 보도 아니에요. 그냥 인용입니다. 비평도 아니죠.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에 있는 사진을 갖고 오거나 어떤 연예인에 대한 내용을 글로 쓰실 때는 창작의 영역이 대부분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이슈 글을 쓰실 때 여러 가지 뉴스 기사들을 좀 짬뽕해서 대충 모아서 쓰잖아요. 근데 어떤 하나의 기사나 어떤 인스타그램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해서 갖고 오는 건 보도도 아니고 비평도 아니고 교육도 아니고 연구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것의 내용을 가지고 글을 쓰실 때는 그 내용을 좀 파악하신 다음에 그 내용에 대해서 내가 좀 알리고 싶은 내용을 창작해서 쓰셔야 됩니다. 혹은 비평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그거에 대한 사실을 적시하시고 비평적인 내용, 내 개인 생각을 많이 넣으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만 공인들의 사진을 사용하실 때 공익적인 목적에서 사용됐다고 인정이 되어서 저작권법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링크를 그대로 가져오는 것 있죠. 예를 들면 그 연예인의 인스타그램의 특정 사진의 링크를 가져오시거나 혹은 어떤 기사의 링크를 갖고 오거나 뭐 트위터나 페이스북에 있는 내용의 링크를 주소를 갖고 오는 경우 있습니다. 이거는 저작권법에 위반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보호를 해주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링크를 걸음으로 인해서 그쪽으로 트래픽이 유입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저작권자에게 트래픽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 행위는 괜찮아요. embed code죠. 그거를 넣는 거는 잘하는 거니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물론 연예인들이요, 우리 같은 개인들이 쓰는 티스토리 글을 보고 보도도 아니고 비평도 아니고 교육도 아니고 연구도 아니라고 해서 하나하나 찾아다니면서 어떤 법적인 책임을 지도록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냥 마음 편하게 쓰고 있는 거죠. 최근에 특정 방송사에서 방송 내용 캡처한 거에 대해서 계속 소송을 걸고 있잖아요. 그거는 그 특정 방송사의 내부 지침일 수 있죠. 그리고 최근에 법률사무소 중에서 그 일만 하는 분들이 있어요. 변호사분들도 뭐 저는 그런 일을 할 자격도 안 되지만 경쟁이 엄청 치열합니다. 다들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는 큰 사건만 다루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그런 분들이 이제 이렇게 활로를 찾다가 이쪽까지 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특정 카페들이나 또 블로거들만 찾아다니면서 겁을 주면서 합의를 요구하는 경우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런 거지 실제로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기 원하는 연예인들이 직접 그런 일들을 자주 하고 있진 않아요. 근데 문제가 되는 게 있어요. 아까 보도, 비평, 교육, 연구라 그랬잖아요. 비평 조심하셔야 돼요. 비평. 비평이 하다 보면 그 사람에 대한 명예훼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연예인들이요, 아무리 최근에 뭐 서예지 씨 사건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쓰다 보면 안 좋은 소리가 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슈가 워낙 되다 보니까 안 쓸 수는 없고 쓰시게 될 겁니다. 근데 그 비평을 넘어서서 명예훼손이 되게 되면 또 지금 가만히 있어도 그분이 주가가 떨어지고 있고 새로 개봉된 영화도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인데 그런 글을 쓰다 보면 명예훼손이라고 당사자나 그 소속사에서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연락이 올 수 있으니까 다른 우리 연예인들의 인스타그램 사진을 갖고 오실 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보도자료 사진이나 사진 작가가 찍은 사진은 절대 갖고 오지 마시고 개인이 찍은 사진을 사용하기 원할 때에는 명예훼손 하지 않으셔야 돼요. <laughs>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받은 메일 중에서 간단한 거 좀 보여드릴게요. 저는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그 연예인한테 개인적인 감정이 있는 건 아닌데 명예훼손이라고 느끼셨나 봐요. 네, 이거는 신고자가 땡땡땡의 대리인입니다. 변호사가 연락 왔다는 얘기죠. 대리인 명예훼손 게시물 삭제 요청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왔었으니까 연락이 와요. 연락이 오면 뭐라고 돼 있냐면 불필요한 분쟁에 휘말리고 싶지 않아 해당 게시물의 즉각적인 삭제를 원한다면 아래와 같이 삭제 신청서를 보내주세요. 이거는 다음 측에서 연락이 온 거였으니까 다음에다가 이 연예인의 대리인이 요청을 한 겁니다.
그렇게 보시고, 여기 보시면 또 그렇다고 해서 고객님께서 타인의 권리를 명백히 침해하셨다는 것은 아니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내가 잘못한 게 없으면 다툼을 해서 게시물을 복원시켜라 이런 의미니까 이렇게 기분 나쁜 연락이 와요. 또 있어요. 여기에는 신고자가 피해 주장자입니다. 주장자인데 이거 당사자였던 것 같아요. 당사자가 연락이 와서 명예훼손 게시물 삭제 요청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글 내용을 보면 그럴 것 같아요. 물론 당사자가 잘못을 한 건 맞지만 그거에 대해서 널리 알리는 거에 대해 뭐 적극적인 조처를 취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그 과격한 채널들이나 유튜브나 뭐 티스토리 보면 이렇게 온 것까지도 컨텐츠의 소재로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지가 잘못해놓은 건 이렇게 왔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랬거나 저쨌거나 이분은 요거를 두고 볼 수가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락 왔으니까 저는 당연히 삭제했죠. 네, 이런 경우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대리인이나 당사자한테 연락이 오거든요. 연락이 오시면 이건 지금 다음을 통해서 왔으니까 사실 크게 문제될 게 없는 경우예요. 근데 이메일로 직접 오는 경우 있습니다. 법률사무소 통해서 법무법인 어디입니다 이러면서 막 와요. 그럼 겁나잖아요. 겁나도 그렇게 연락 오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그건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 못 드리는데 너무 겁먹지 마시고 조용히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원래 무료이미지 얘기까지 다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벌써 좀 많이 돼가지고 무료 이미지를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곳, 또 이미지를 사용할 때 어떤 식으로 처리해서 사용하면 좀 더 체류 시간이나 노출의 효과가 있는지는 다음에 추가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슈글 쓰시고 구글 하시는 분들도 이슈는 쓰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특히 연예인 이슈 쓰실 때 이미지 저작권 조심하셔서 쓰시겠지만 한 번 더 자세히 알아가셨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사양 잡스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버튼 누르셔서 전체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고 하루라도 더 빨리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